자, 오늘은 준서TV 포켓몬빵을 먹방을 해볼 거예요. 짜잔! 로켓단 빵을 구해봤어요. 너무 힘들게 구했죠? 한번 까볼게요. 짜! 오, 오, 이거 띠부실은 먹고 나서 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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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당히 맛있어요. 로켓단 빵이 제일 맛있는 건 누구나 아는 상식이죠. 모르는 사람으로 있으면 여기 영상을 보고 확인해요. 음. 뜯을수록 과연 뭐가 나올지. 제발 뮤, 제발 뮤, 제발 뮤, 제발 뮤, 제발 뮤. 제발. 제발. 제발 뮤, 제발. 준둥이 중에 제, 제일 싫어하는 블루가 나왔어요. 음, 블루 너무 못생겼어. 그럼 준서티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지금 다음에는 과자, 과자 먹방을 해볼 거예요. 안녕. 진짜 안녕.